시장바구니에다가 푸다가 여기다가 퍼오니까 완전 가벼워. 여기다가 펐거든? 진짜 가벼워. 한 손으로 밀어도 돼. 한 손으로 밀어도 될 만큼 엄청 가벼워, 이거는. 요 정도 흙은 일도 아니야. 커피박 대비. 이렇게 좋아하지? 여기에 이 타운 이거를 넣어. 이 정도 넣으면 될 거야. 아이고, 우리 지렁이. 지렁이 아주 그냥 난리가 났네, 더워가지고. 물에다가 이걸 타고 오이랑 상태가 저쪽이 흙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옮겨주려고.
너네도 덥겠다. 얘 오이를 여기다 심어야 되겠다. 얘 오이를 뿌리가 거의 못 자랐어. 이거 그건가 봐. 잼가 봐. 거의 못 자랐어. 이제 바꿔줘 보는 거지. 오이가 하나는 죽었고, 나 오이 처음 심어보는데 얘는 지금 상태가 안 좋고 이러니까 밭을 갈아줘 보는 거지. 밭을. 밭을 갈아주면 좀 괜찮으려나 해서. 여기 이엠 발효액 했으니까 이엠 발효액을 넣었거든? 아니 어차피 죽을 것 같아가지고 옮겨서 죽나 안 옮겨서 죽나 똑같잖아? 그래서 저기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밭이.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얘도 좀 옮겨, 옮겨오려고. 상태가 안 좋은데, 아, 전에 이렇게 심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졌어. 저기 퇴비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. 퇴비를 많이 주면 안 되네. 퇴비가, 퇴비를 많이 줘야 된다는 조언하에 퇴비를 엄청 했더니 상태가 안 좋아. 이게 무조건 퇴비를 많이 준다고 좋은 게 아니네. 당근을 얘, 당근도 여기로 옮겨볼까? 당근도 옮겨볼까? 어우씨, 지렁인데 깜짝 놀랐네. 지렁이 새끼여가지고.
얘가 당근이야. 당근. 여기 한번 꽂아놔보지 뭐. 기대는, 많은 기대는 없으니까. 지렁아, 좀 땅 토양 좀 좋게 좀 해줘봐. 당근. 당근 심었고, 원래, 아, 치커리 얘네도 되게 잘 사는데, 웬만해서는 안 죽던데. 자, 음. 가을에 씨로 뿌려야지. 씨로 뿌려야지. 씨로 뿌려야지. 우리 상추. 아, 지금 햇빛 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햇빛 있을 때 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됐다. 생장점을 가리지 말라고 그랬는데. 이게 하나 더. 여기 햇빛 많이 들어오네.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네, 여기가. 다행히. 너 들어가, 안으로. 왜 나와? 응? 지렁아, 너 밖으로 나오면 너 뒤져. 여기 다 그거란 말이야. 엄청 뜨거워, 지금 밖에. 나와봤자 집 나오면 개고생이야.
알았죠? 몰랐죠? 알았죠? 몰랐죠? 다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겠지만 심어보는 거지 뭐. 아, 이 시간에 일하면 안 되는데. 애들이 힘들어하는데.
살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요렇게 했어. 예. 아, 한낮에 하니까 아, 살 수 있을려나 이게? 밥 만들어놨어. 이엠 발효액도 뿌려놨어. 소독되라고. 확실히 구멍이 제대로 안 뚫리면 얘 두 개가 문제인데, 얘 두 개가 문제거든 지금. 바닥에 금만 가고 제대로 구멍이 안 뚫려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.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흙으로 덮고 이엠 발효액 지금 희석한 거 말고 원액을 좀 뿌려줬어. 가에. 신기한 게 저 고추 있잖아. 저 고추가 오히려 잘 사네. 흙이 별로 없는 저 고추가. 희한하네. 잎이 조금 타긴 했는데 내 토마토. 아, 오늘 묶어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핸드폰이 너무 뜨겁다고 못 켜게 하네. 핸드폰이 조금만 하면 뜨겁다고 못 켜게. 오월 이십이일 삼동파 심은 거 제일 관심 있는 애야. 얘가 궁금해. 얘가 계속 살 수 있을지. 벌써 요만큼 자랐어. 물이 적은 것 같아. 잎이 자꾸 저러고 하는 거 보니까, 잎 끝에가 타는 거 보니까 물을 좀 줄까? 오이 이렇게 세 개 박는 거 맞나? 오이 이렇게 박았어. 오이를 이렇게 세 개를 박아줬어. 그리고 여기를 칭칭칭칭 노끈으로 감더라고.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노끈으로 이렇게 이렇게 감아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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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던데.
감옥 같은 거를 만들어주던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오이야, 내가 공부해가지고 해줄게. 미나리 엄청 잘 크고 있어. 미나리, 미나리, 미나리 엄청 잘 크고 있지. 아까 모종 심어놓은 거. 이거 이엠 발효액 오늘 떠온 거 얘 좀 넣어서, 너무 많이 넣었나? 얘 좀 넣어서 우리 삼동파 좀 주려고 물 좀. 끝에가 너무 노랗게 돼가지고 걱정돼가지고. 오, 쑥갓 많이 컸다. 우리 부추도. 감자는 왜 이래? 감자 왜 이래 잎사귀? 딸기와 딸기 요렇게 또 다 익었어. 우와, 진짜 못 살겠다 딸기. 지금 벌써 몇 개째야? 진짜 기대 일도 없었는데 딸기는. 상추 오늘 옮겨 심어가지고 몸살할까봐 물 좀 줬어. 나는 연한 상추도 좋아하기 때문에 물 많이 준 연한 상추 좋아하거든. 우리 깻잎 잘 살고 있네. 아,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 우리 깻잎. 어머, 어쩜 이렇게 이쁘니? 깻잎아, 왜 이렇게 이뻐? 우리 깻잎 모종도 저쪽으로 한두 개 옮겨줬으면 좋겠네.